옛날 산속 깊은 마을에 모든 일에 운이 없는 소녀 미라가 살고 있었습니다. 시험을 보면 꼭 한 문제 차이로 떨어지고 복권을 사면 늘 번호 하나가 틀리고 버스를 타면 항상 바로 앞에서 문이 닫혔죠. 사람들은 그녀를 안쓰럽게 보며 말했어요. 저 아이는 운이 참 없구나. 무슨 팔자가 저렇게 사나울까. 하지만 미라는 밝은 아이였습니다. 비가 와도 하늘이 울고 싶었나 봐요 라고 말했고 넘어져도 앉아서 꽃 구경하란 뜻이었나 봐요 라며 웃었지요. 어느 날 미라는 마을 꽃가게 옆에서 이상하게 생긴 나무 한 토막을 보고 왠지 마음이 이끌려 집에 가지고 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그건 웬 나무 토막이니? 그 나무에 꽃이 피면 나무가 소원을 들어줄 거야. 하며 놀렸다. 미라는 그래도 나무 토막을 물속에 담가 씻고 접시에 물을 받아 양지 바른 창가에 두고 미라는 속으로 생각했죠. 이 나무 토막에 싹이 나고 꽃이 피면 그럼 혹시 나에게도 진짜 행운이 올까? 그날부터 그녀는 매일같이 나무 토막에 물을 주고 말을 걸고 햇살을 비춰주었습니다. 신기하게도 무토막 옆에서 파란 잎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점점 잎은 커지고 속살을 보이듯 계속 안에서 파란 잎이 생겨나기 시작했다. 창문을 지나던 할머니가 이 나무는 소녀에게 행운을 줄 수 있겠어. 화분에 심어 하고 미라에게 말하였다. 미라는 나무에 뿌리가 생기걸 보면서 화분으로 옮겨 심고 더욱 확신에 찼다. 꽃이 필 거야. 나에게도 행운이 올 거야. 그날은 유난히 조용한 아침이었습니다. 창문을 여니 바람도 멈춘 듯 했고 하늘은 맑게 트여 있었죠. 그리고 나무 토막에 아주 작은 흰 꽃이 피어 있었습니다. 그 꽃은 향기도 없고 금방 질 듯 작았지만 미라는 보는 순간 눈물을 뚝 떨어뜨렸습니다. 정말 피었어. 그날 이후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뤄졌던 장학금 신청이 갑자기 승인되고 잃어버린 우산을 주운 사람과 친구가 되었고 소년 시절 짝사랑하던 친구에게 연락이 와 잘 지내냐고 묻고 운이란 로또 같은 대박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매일의 삶이 조금씩 따뜻해지는 것, 마음에 피던 걱정이 사라지는 것, 그리고 다시 꿈꿀 수 있게 되는 것이었죠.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미라의 집 앞에서 줄을 섰습니다. 그 나무 아직 꽃이 피어 있나요? 저도 소원을 빌어도 될까요? 미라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꽃은 졌어요. 하지만 그 꽃이 내 안에 피었는걸요. 지금도 작은 행운목 토막에 물을 주며 이렇게 말하곤 해요. 이 꽃이 피면 나에게도 좋은 일이 생길 거야.